에스에프에이를 가져왔습니다.
네.
시가총액은 1조 약 3,800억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우량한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겠고, 에스에프에이 같은 경우는 제가 이 시점에 조금 가져오면 사실은 고민을 좀 많이 한 종목인데, 대표적으로 OLED 그 장비 업체로 많이 분류가 됐던 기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올해 OLED와 관련된 디스플레이와 관련된 장비들이 주가 흐름이 사실은 좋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제가 지금 이 에스에프에이를 가져온 근본적 이유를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일단은 주력 고객사가 삼성 디스플레이 쪽입니다. 근데 최근에 삼성 디스플레이는 투자를 많이 안 하고 있고 소강 상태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이 삼성향 장비 납품하는 업체들이 대부분 어디에 납품을 하고 있냐면 바로 중국에 납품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중국 같은 경우는 올해 투자 금액이 작년, 재작년 삼성 디스플레이가 투자했던 금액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을 지금 투자를 여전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중국의 레퍼런스를 확보하고 있는 기업들은 여전히 수익성이 매우 좋기 때문에 관심 있게 보시라 말씀드리겠는데, 대표적인 중국 패널 업체가 바로 BOE나 CSOT, 트롤리 이런 기업들을 주력 고객사로 납품을 하고 있고, 대표적인 장비들이 바로 클린 물류 시스템이나 자동화 물류 시스템 장비 등을 공급하는 업체가 바로 에스에프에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에프에이가 최근에 올해 지금 예상되는 그 가이던스 기준 놓고 볼 때는 중국향으로만 수주가 8천억이 넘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때 좀 수주가 많을 때는 잔고 기준 놓고 볼 때는 사업보고서상에 약 2조 넘게 있었는데, 일단 중국 쪽으로 매출이 조금씩 확대되면서 중국 쪽 기업들에 대한 수주 잔고가 약 8천억까지 늘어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에스에프에이가 지금보단 주가가 더 올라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낮게 거래되고 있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valuation 매력도 제가 말씀드리면서 에스에프에이 추천을 좀 드리고, 매수가는 현재 38,100원인데 매수가 38,000원 정도, 손절가 같은 경우는 34,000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목표 주가는 제가 45,000원 정도인데, 45,000원 정도는 사실은 지금 장비 업체들이 주가가 요새 많이 싸게 거래되기 때문에 약간은 부담스러울 수는 있습니다. 단기적 시각으로는 매수가는, 목표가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에스에프에이가 대장주이고 시장이 좀 확대되는 건 여전히 확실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중장기적으로 에스에프에이가 45,000원은 넘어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에스에프에이 두 번째 대형 관심주입니다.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목표가 45,000원 라인입니다. 손절가는 34,000원이 제시가 됐고요.